이번에는 range 함수를 이용한 for문 예제를 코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ange 함수의 매개 변수로 start, 그리고 stop, 그리고 step 이렇게 세 개의 값이 이제 들어간다 그랬죠. 그래서 어디부터 어디까지 얼마씩 증가 이런 것이 나올 경우에 어디부터는 요 start를 이용해서 값을 설정을 하고 어디까지는 요 stop의 값을 이용해서 값을 설정을 하고 얼마만큼의 간격으로 뭐 증가 감소하는 건 요 step의 값을 이용해서 설정을 하는 거예요. 문제를 보면 1부터 10까지 출력을 하는 거죠. 어디부터는 요 start로 값을 설정을 하는 거고 그래서 start는 1이 되는 거고 어디까지는 요 stop의 값으로 설정한다 그랬죠. 그래서 10까지니까 여기는 10이 될 것 같죠. 근데 10이 아니에요. stop은 요 stop에 들어가 있는 값은 포함을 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10까지 하려 그러면 11로 요 값을 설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step은 얼마씩 증가 감소하는지 1, 2, 3, 4, 5, 6, 7, 8, 9, 10 1씩 증가하죠. 그러면 step의 값은 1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stop의 값이 포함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하나 더 큰 값이 들어간다는 거를 꼭 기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거를 짤 때 이제 처음에 배울 때는 형식이 잘 기억이 안 나죠. 그래서 형식이 잘 기억이 안 나면 형식을 써놓고 하나하나 거기에서 내가 변경할 수 있는 것만 변경해서 하는 방식으로 하면 좋아요. 그래서 for문의 형식을 보면 for 변수, 변수명은 아무거나 써도 된다 그랬죠. 보통 뭐 i를 많이 쓰니까 i로 쓰고 그 다음에 in range, 그 다음에 소괄호 열고 닫고 여기 들어가는 값을 내가 변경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콜론, 그리고 여기 코드 블럭, 뭐 코드 블럭은 프린트 하는 거니까 print i의 값을 프린트 하는 거죠. 그러면 중요한 건 요 range 안에 들어가는 요 값을 설정을 하는 거예요. start 어디부터는 start의 값, 그러면 1이 되는 거고 1부터 어디까지는 stop의 값으로 설정한다 그랬죠. 그러면 11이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얼마만큼 증가 감소 1, 2, 3, 4, 5, 6, 7, 8, 9, 10 1씩 증가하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를 10으로 해서 한번 해볼게요. 10으로 해서 한번 해보면 여기 봤듯이 9까지밖에 출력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stop의 값은 여기 써준 값은 포함하지 않고 그 전까지만 이제 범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11로 해줘야 되는 거예요. 요거를 꼭 기억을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리고 만약에 요 1 같은 경우는 하나씩 증가하는 건 이렇게 삭제를 해도 똑같이 동작을 해요. 근데 start 같은 경우에 이제 이렇게 삭제를 해버리면 0부터 시작을 해요. 0부터 10까지. 그래서 어떤 거는 삭제해야 되는지 어떤 거는 삭제하지 말아야 되는지 요거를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뭐 그런 거 기억하는 게 정 귀찮으면 그냥 다 하나씩 명시를 해주면 돼요. 내가 이렇게.
두 번째 거를 보면 5부터 10까지죠. 그래서 다른 건 다 똑같아요. 요 range 안에 들어가 있는 요 값만 잘 설정을 해주면 돼요. 여기 나와 있는 예제는 5부터 뭐뭐부터는 start 값에서 설정을 해야 된다 그랬죠. 그리고 뭐뭐까지는 stop. 근데 10까지면 11까지를 요 stop 값에 넣어줘야 된다 그랬어요. stop에 들어가 있는 값 자체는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5, 6, 7, 8, 9, 10 일씩 증가하죠. 그래서 stop의 값은 1이 돼야 되는 거고요. 이제 5부터 10까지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짜보면 for문을 쓰는 거죠. 그래서 잘 모르겠으면 for문의 형식을 한번 써봐요. 암기하는 셈 치고 for 변수명 그리고 in range 괄호 열고 닫고 콜론 그리고 실행문 이렇게 써놓고 요거를 그대로 하나하나 이제 가져다 쓰는 거예요. 저는 for가 들어가는 거고 복사해서 쓰지 말고 이렇게 타이핑을 하세요. 그리고 변수명. 변수명은 어떤 거에 들어가도 상관이 없는데 그냥 뭐 i를 할게. 그리고 in range는 그대로 들어간다 그랬죠. 그리고 소괄호 열고 닫고 그리고 콜론. 그리고 요 range의 매개 변수로 이제 범위의 값이 들어간다 그랬죠. 범위를 설정해 줄 수 있는 값 어디부터 어디부터는 맨 첫 번째 매개 변수인 start 값에서 설정을 한다 그랬죠. 어디부터? 5부터. 그래서 start의 값은 5가 되는 거고 어디까지는 stop의 값에서 설정을 한다 그랬죠. 근데 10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10까지 출력이 돼야 되기 때문에 11이 돼야 되는 거예요. 11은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씩 증가하는 거죠. 그러면 stop의 값은 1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실행문에서는 이 i의 값을 출력을 하는 거죠. 그냥 i. 가면 5, 6, 7, 8, 9, 10. 세 번째는 하나가 더 늘어났어요. 이전에는 1부터 10까지 출력하는 것까지 했는데 지금 해야 될 건 1부터 10, 1, 2, 3, 4, 5, 6, 7, 8, 9, 10까지의 총 합을 구하는 거예요. 1, 2, 3, 4, 5, 6, 7, 8, 9, 10을 다 더하는 거죠. 그래서 1, 2, 3, 4, 5, 6, 7, 8, 9, 10을 누적해서 다 더하는 이제 코드가 뭐냐면 요 코드예요. 총 누적 합은 이제 sum에 저장이 되어 있는 거고 sum에다가 계속해서 i는 1부터 10까지 변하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sum에다가 누적해서 i의 값을 더하는 거예요. 처음 볼 땐 이 코드가 진짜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죠. 그러면 이제 한번 검증을 해 보는 거예요. 1부터 10까지 요 반복문이 10번이 돌아요. 그리고 10번이 돌 때마다 맨 처음에는 i에는 1이라는 값, 12라는 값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 반복문이 들어가기 전에 sum에는 0이라는 값으로 이제 값을 초기화 시켜줬죠. 뭐 다른 값이 들어가 있으면 1부터 10까지 누적 합이 제대로 계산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sum의 값은 요 for문이 들어가기 전에는 0이란 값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첫 번째에서 sum에는 이전에 0이었는데 i의 값은 1이죠. 그러면 여기에는 0 플러스 1이 되니까 1의 값이 들어가 있겠죠. 첫 번째 루프에서는. 그리고 한 바퀴 돌아서 이제 i의 값은 2로 변하죠. 2로 변하는데 sum 이전에, 요건 이전의 sum의 값이에요. 이전의 sum의 값 1에다가 현재 i의 값을 더하는 거죠. 그러면 두 번째 돌 때 sum에는 1 플러스 2의 값이 들어가 있는 거죠. 물론 3이라는 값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누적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플러스로 표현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러면 또 i의 값이 하나 증가돼서 for문이 돌고 다시 sum은 sum 플러스 i를 계산해요. sum의 이전에 sum의 값은 1 플러스 2예요. 근데 i의 값은 3이 됐죠. 그러면 플러스 3. 그리고 다시 range 함수로 들어가서 i의 값이 하나가 증가가 돼서 4가 되고, 그리고 이전의 sum의 값 1, 2, 3이 들어가 있는 값하고 하나 증가된 4의 값이 이제 더해지는 거죠. 그러면 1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 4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전의 값하고 하나 증가된 i의 값이 또 더하기가 되고, 그리고 이전의 sum의 값하고 하나가 증가된 i의 값이 또 더하기가 되고, 이전의 sum의 값하고 하나가 증가된 i의 값이 또 더하기가 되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계속해서 1부터 10까지가 sum의 값에 들어가 있게 돼요. 요거는 이제 눈에 보여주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고, 물론 다 계산된 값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10까지 다 더해지면 요 값이 55가 돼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누적합을 구하는 건 요 코드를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것도 예제 코드를 작성해 보면 우선 반복문이 1부터 10까지 이제 i의 값이 들어가 있어야 되죠. 그러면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코드를 다 짜는 게 아니고 처음에는 우선 이 반복문이 제대로 동작을 하는지 이 상태에서 확인을 해봐요. 요거는 이전에 했던 요 예제예요. 그러면 1부터 10까지 i가 변하는 게 확인이 됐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아까 했던 sum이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 두고 이 값을 0으로 이제 초기화를 시켜주고 sum equal sum plus i 하고 sum의 값을 출력하는 건, 여기서 sum의 값을 출력을 하는 건 sum의 값은 10까지 다 더해졌을 때 딱 한 번만 출력이 되면 그게 결정된 값이기 때문에 그것만 출력을 하면 되지, 이렇게 여러 개의 값을 출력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여쓰기를 하면 반복문이 돌 때마다 10번씩 sum의 값이 출력이 되고, 실질적으로 sum의 마지막 값은 55 요것만 나오면 되기 때문에 요거를 요 반복문에 이제 코드 블록으로 넣는 게 아니라 들여쓰기를 해제를 시켜줘서 반복문이 끝난 다음에 딱 한 번 이제 sum이라는 값이 출력이 되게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